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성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의 향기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2장 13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 집입니다. 아버지 집은 마음의 고향입니다. 내 삶의 뿌리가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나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모습은 아버지 집에서 만들어졌습니다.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거기에 아버지 집이 소개됩니다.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자, 예수님이 아버지 집을 말씀을 하면서 그 왜곡되어진 것을 말씀하죠. 아버지의 집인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그의 자녀들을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성막을 회막, 만남의 장소라고 합니다. 성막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기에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소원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뜻을 이어서 성전을 짓게 되죠. 솔로몬 성전은 웅장하고 아름답게 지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기에 복된 장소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그것입니다. 열왕기상 8장 29절로 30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옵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나오는 말씀들이 있죠. 범죄함으로 하늘이 닫혀서 비가 그치는 형벌 중에서 회개하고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만나 주시고 들어 주십시오라고 합니다. 기근이나 온역, 곡식이 시들어 마를 때에 적군이 와서 성을 포위할 때에 이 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 집을 지으시고 함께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광야 길에서 물이 없을 때 바위 물 탱크를 열어서 그 백성들의 갈증을 해소해 주셨습니다. 함께 하시며 광야길의 뜨거운 태양을 가릴 구름 우산을 만드시고 차가운 광야의 밤을 덮이시는 커다란 난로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적군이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앞장서서 나가셔서 적을 격퇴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백성들 사이에서 범죄하는 일이 일어났을 때에 하나님의 전에서는 속죄의 제사를 통해서 죄인들을 용서하고 회복시켰습니다.
성전은 용서의 기쁨이 있는 곳이고 은혜의 감격이 있는 곳이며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분노하시죠. 15절 말씀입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장사꾼들이 득실거리는 곳이 되었습니다. 성전에서 계산하는 소리, 돈 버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성전에서 제사 드릴 제물은 흠이 없어야 합니다. 제사장이 흠없는 제물을 판정하는데 제사장은 성전에서 파는 제물만 흠이 없다고 판정을 했습니다. 그런 장소로 아버지 집이 바뀌었습니다. 성전세에 돈을 환전해주며 그 수수료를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장사꾼과 하나 되어 거기서 나오는 돈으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고 맘몬신, 이 맘몬신은 물질의 신이죠. 맘몬신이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 많은 우상들로 가득 차 있을 때에 솔로몬 성전은 무너지고 유다는 멸망했습니다. 맘몬신으로 가득한 성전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성전은 돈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돈이 우리를 정결케도 은혜롭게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심으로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그럴 때에 은혜와 풍성, 충만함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이런 성전의 열망을 가지시고 주님은 채찍을 드셨습니다. 맘몬신을 섬기는 장사꾼들을 쫓아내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로 채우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로 만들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만남을 즐거워하기 원합니다. 매일 하나님과 만나는 통로를 열어놓기 원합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집입니다. 오늘 잠시 시간을 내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연로하고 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족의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오늘은 친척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